아, 친구분들.
아, 드디어 왔다, 친구들.
이건 어떻게 열었어?
생일 파티하러 왔어.
생일 파티.
생일.
아까 새우.
그 이유죠?
아, 그 건으로 이제.
세상에.
이모 무서웠어. 이모가 무서웠지. 이모가 무서웠지.
왜? 맛있는 거 해준대 놓고.
오.
오. 이야. 오.
야, 너무 맛있겠다.
색깔 제대로 나오네.
자.
척척척 해주시네.
오빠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오빠 잘 먹겠습니다. 혜신아 잘 먹을게.
축하해.
축하해.
아우, 시원했겠다.
대단한데 오빠.
이거 맛있어? 야, 인스턴트 소스의 맛이 제법인걸.
장난 아니야.
<laughs> 맛있다.
촉지다.
진짜.
왜? 꺼먹었다, 밥 먹는 걸 내가.
아, 맞네.
싸운다고? 응. 그때 결혼하기 전에 네가 막 그 결혼을 고민을 했잖아. 네가 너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서로 좋아가지고 이제 그거 하나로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지금 그게 맞는가를 막 고민했을 때 그때 내가 뭐라 물어봤냐면 그럼 둘이 사랑하지? 사랑하나? 이라니까 뭐 하지. 하니까 하지. 이러네. 그럼 뭐 해라. 그때 그렇게 얘기했었거든. 그 결혼하기 전에 연애할 때 그 오빠야가 그렇게 잘 했잖아. 결혼 전에 연애할 때 사실은 우리 같이 가게하고 이렇게 할 때 매고 쫓아와가지고 그 친구인 내한테 김치볶음밥 헤매기면서 안 그랬나.
그래, 시켰지, 많이 시켰지.
너무 다정하고 살갑고.
야, 니 그것도 생각하고 내가 완전 까먹고 살았다.
나는 야 지금도 내가 며칠 전에 김치볶음밥 해먹을 때도 그 오빠 생각했는데.
김치볶음밥 장인이.
왜냐면 버터에 대파 넣는 거.
대파 넣고 간장도 넣는 거.
거기서 배웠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 모를 수가 없거든.
그래서 얘기하면 웃어.
그래서
친구분들 있으니까 그지?
우리 웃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.
분위기 좋은데요?
그리고
궁금한 게 저번에 네가 아팠을 땐가? 오빠가 이제 그 왜 그 카레인가 해줬잖아. 해줬다 했잖아. 근데 네가 그때 막 양파 싫어하는데 양파만 넣어서.
아, 그 입덧할 때.
아, 이때 입덧할 때. 그거 왜?
어머.
왜? 아니, 설마.
그거 왜 그랬어?
이거 평생 거린데 이거 진짜.
입덧을 한 거예요. 근데 그것도 제가 모르고 있다가 양파를 먹었죠. 근데 먹었는데 보니까 이걸 못 삼키겠는 거예요. 너무 역겨워가지고. 그래서 뱉어내고 게다가 나 임신 중이라서 그런지 내 이 좋아하는 양파를 못 먹겠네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옆에 이제 신랑이 같이 밥 먹다가 그렇구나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다음 날이 돼서 신랑이 카레를 만들어 준다고 해서 알겠다고 했는데 양파만 넣어가지고 해줬더라고요.
와, 대박 사건.
아이고.
뭐라고 생각했냐면, 어? 양파가 맛이 없네? 그럼 더 맛있게 해줘야지? 라고 해서 양파를 넣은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카레 할 때 양파를 오래 볶으면 양파가 정말 맛있다 막 이런 얘기가 생각이 났던 거야. 그래서 아, 양파가 어제 맛이 없었구나. 그럼 양파를 더 맛있게 해주면은 잘 먹겠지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
더 오래 볶아야지 이렇게.
되게 그 아내분 입장에서는 되게 뭐 나를 뭐라 어떻게 날 먹이는 건가?
이해가 잘 안 됐을 것 같아. 이해가 왜 이러지? 이렇게.
진짜. 그래서 사연 신청 주실 때 아내분께서 죄송합니다. 남편분이 사이코패스인 것 같다고.
<laughs> 네.
너무 너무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.
이런 일들 때문에 그런 거죠?
네, 네, 그러니까 내가 아프거나 힘들거나 못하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.
이제 일상생활에서의 이런 일들.
네, 전혀 아니고요.
네.
네, 되게 착한 분이신데요. 제가 보니까 잠깐씩 세세요. 지금도 약간. 그래서 약간 저는 그걸 알겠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 셀 때 딱 놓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당황을 잘하세요. 근데 차라리 옆에 분한테 어떻게 된 거야? 이러면 차라리 상관이 없는데 그거를 표를 안 내세요. 또 안 내고 들은 것처럼 들은 것처럼 하세요. 이건 가식은 아니고 본인의 어떤 방어 기제인 것 같아요.
눈치로.
그래서 이분들은 언제나 이렇게 여러 명 친구들이 모이면 언제? 진짜 그랬어? 아, 걔가 거기 있었어?
착하네.
이런 게 되게 많아요. 진짜? 진짜야? 그죠? 기억 안 나는 거 좀 많으시죠? 기억 안 나는 거.
네.
방금 한 대화도 기억을 못해요.
네네. 그게 상대에 대한 존중감이 없어서가 아니라 좀 어려우신 거예요. 그래서 양파 넣은 걸 또 해줄까? 이렇게 <laughs> 물어봐야 되는데 그거를 약간 주관적으로 생각하는데 이게 좀 안 맞을 때도 있는 거죠. 이렇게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네.
아니 근데 나는 이제 제일 큰 부분이 이제 뭐 배려하고 공감해주고 사실 이런 거잖아. 뭐 배려라는 게 있잖아. 계속 혼자 엄청 독립적으로 살았잖아. 그래서 나는 이게 보호자가 생긴 게 좋아 사실은. 그래서 뭔가 나한테 좀 뭔가 좀 챙겨주고 그랬으면 좋겠단 말이야. 근데 그런 게 1도 없잖아. 사실 집안일이 계속 발단이 되기는 했었는데 제가 가장 불만인 거는 집안일이 아니었고 나에 대한 사람 존재를 조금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고 제 말이 전부 다 무시되는 상황이라서 그런 거죠. 저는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. 나는 이런 걸 좋아하고 이런 걸 싫어하고 이런 것 때문에 기분이 나빴고 이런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말은 하나도 아직도.
최근에 내가 아 얘가 이제 그거를 넘어서서 너무 힘들구나 한 거를 이제 느낀 거는 뭐냐면 내가 너무 싫다 하더라고. 근데 혜신이하고 우리가 20년 지기 친구인데 평생을 살면서 혜신이가 학교 다닐 때도 막 알바해가지고 학교 다니고 그렇게 힘들게 뭐 한 그 시절도 있고 할 정도로 그래 살았어도 자기가 싫다고 한다든지 뭐 도망치고 싶다고 한다든지 이런 말을 일절 해본 적이 없는 애인데
누구보다 유쾌했지. 항상 웃고.
그 말을 하면서 내가 너무 싫다 이러면서 지가 지를 때린다고 하더라고.
때린다고? 자학한다. 아.
그냥 내가 그때 너무 너무 내가 놀래가지고.
아 근데 나는 내가 막 이렇게 그렇게 막 내가 막 쳤어. 뺨을 치고 주먹을 치고 막 이랬는데 보고 있더라고.
그래, 그게 약간
그래서
놀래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? 사실 내가 그러고 있거든. 진이 안 보이는 데서 그냥 차 안에서
그러니까 이게 한쪽 마음만 상하는 일이 아니란 거야, 문제는.
내 사실 차에서 내 혼자 많이 하거든. 그러니까 저 기분을 혜신이가 하기 전에 나는 시작했어 그냥. 어떤 기분인지 알겠어. 지가 그 얘기 하더라고. 때리고 나니까 안 아프더라, 속이 시원하더라. 나 저 기분 어떤 기분인지 알겠어. 그래서 처음에는 말린 척했지만 그 다음에는 차라리 저렇게 하면 속이 시원하거든.
뭐 얘기를 이제 뭐 그런 것 때문에 싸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그냥 전부 다 네가 하면 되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전부 다 이제 내 탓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이제 신랑 때문에 이제 속이 상하고 <clears throat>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것도 사실은 이제 내가 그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고 그래서 이제 신랑이랑 싸우면서 다 내 탓이다 하고 많이 제 뺨도 때리고 머리도 때리고 막 했어요. 아, 내가 힘든 거는 아무한테도 안 중요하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이제 저를 자꾸 자책하고 이제 죽고 싶더라고요.
아, 너무 안타깝습니다.
네. 결혼을 했다는 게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 배우자를 제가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. 살면서 이런 고통을 이제 겪는 게 제 잘못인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남편이 미운 것만큼 이제 제가 미워지고 그 벌을 좀 나한테 줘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.
남편분은 왜 자학을?
결국 상황이 이렇게 만든 거 다 네 아이가 그 생각이 드니까 정신 차리라 정신 차리라 하면서 그냥 그렇게 하고.
아내분은 뭘 생각해 보셔야 되냐면요. 약간 어릴 때보다 좀 지나치게 독립적이었나요?
네네네.
들어봅시다.
그냥 어릴 때는 이제 오빠가 운동을 해서, 네, 근데 저희가 이제 가정 형편이 또 좋지는 않았어요. 근데 또 오빠가 또 운동을 잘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조금 힘들어도 이제 계속 뒷바라지를 하시는 동안 저는 조금 소외되었다고 해야 되나? 제가 느끼는 거는 좀 그랬거든요. 그래서 또 그 와중에 오빠도 이제 운동하다가 많이 다치고 힘들고 하면서 이제 저의 이제 뭐 청소년기는 사실 이제 부모가 없었다? 이런 느낌은 들죠.
상황은 이해하지만 마음은 많이 서운했네요.
엄청 서운하신 거예요.
어떤 사람은 굉장히 독립적인 사람이에요. 자기가 진취적으로 하고 결정을 자기가 하고 뭐 내 인생은 내 거야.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이 독립적이에요. 그런데 이 사람의 내면 안에는 허구의 독립이 있어요. 뭐냐면 어릴 때 충분히 사랑받는다는 경험을 많이 못했다든가 아니면 어린 나이에 좀 지나치게 독립적일 수밖에 없었던, 이러면 겉으로는 아유 의젓한 딸이야, 어머 손도 안 가네 이 집 딸은 그러지만 그 칭찬을 받지만 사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당연하게 채워야 되는 그러한 의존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 걸로 오는 결핍이 있단 말이에요. 이 결핍이 있을 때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대상, 배우자한테만큼은 편안하게 좀 기대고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내가 가장 어려울 땐 나를 좀 위로해주고 보호해주고 하는 그런 거를 굉장히 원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 혹시 그런 게 있었다면 연애 때 보였던 남편은 이걸 채워줄 수 있는 남편이구나 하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다른 걸 다 거두절미하고 이거 하나만 있다면 나한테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나는 이게 채워지면 나는 그럼 행복하고 편안할 것 같은데 이러고 딱 결혼을 했는데 남편한테 생선을 이거 먹을까? 근데 대답을 안 해. 그러면 그냥 그러한 결핍이 없는 사람은 아니 가는 게 먹었어? 이걸로 끝이에요. 근데 이 결핍이 있는 사람은 이 사소한 이 순간에도 내가 버려진 것 같아. 극도의 외로움이 몰려온단 말이에요. 이거는 거의 인생의 전체를 뒤흔들어요. 굉장한 절망감이 오고 앞이 캄캄하고 내가 어릴 때부터 겪었던 그 결핍, 그 결핍으로 인한 이 힘든 마음을 내가 또 평생 죽을 때까지 겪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 사람하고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계속 이것을 겪어야 되나 이러면 견딜 수가 없어요.
바람이 분다. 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. 머리를 자르고 돌아오는 길에 내내 글썽이던 눈물을 쏟는다.
하늘이 젖는다. 어두운 거리에 잔빗방울이 떨어진다. 무리를 지으며 따라오는 비는 내게서 먼 것 같아. 이미 그친 것 같아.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
이 양말 전부 다 짝이 없는 게 정상이가. 그날 내가 네 담배 입에 쑤셔 넣었지. 네가 내한테 <laughs> 이라고 말했을 때부터라고. 그 뒤로 네 앞에서 내한테 <laughs> 아이가.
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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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여자 너무한다. 아니 맨날 아무것도 안 하는 남편들도 있는데 좀 어설프면 뭐해. 어머 남편 착하네. 착해요. 그런데 착하다고 상처 안 주나? 착하지만 부부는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가 해야 되는 역할이 있고 그거에서 서로 보듬고 채워줘야 되는 게 있는데 일부러 안 하신 건 아니지만 거기서 뭔가 부조화가 생기면 착해도 의외로 상처를 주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이쿠 내가 내 발등을 찍었구나, 내가 판단을 잘못했구나라는 걸 느끼는 순간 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채워지지 않은 이 배우자는 그다음부터는 싫어진 것 같아요. 내가 이 배우자를 보호자로서 여기면서 믿고 의지할 수가 있나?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딱 건드려지면 이제 아까 같은 반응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